어, 오늘 말씀은 이 누가복음 십오 장 우리가 잘 아는 어, 그 돌아온 탕자에 대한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 말씀을 어, 우리가 오늘 봉독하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 누가복음 십오 장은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십오 장은 더 하나님의 사랑이 아주 극적으로 어, 그 전해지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이 있죠. 우리가 이 본문을 깨닫기 전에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을 알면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가 더 자세히 알게 됩니다. 이 말씀을 하신 배경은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 여기서 죄인이라는 것은 아주 세상에서 왕따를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손가락질 받고 비난받고 창기들, 뭐 이런 범죄자들. 그 당시에 세리들은 지금도 그렇죠. 세금을 거두기 위해서 지금 같으면 조폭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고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동족에게 세금을 되도록이면 많이 그, 그 세금을 거두어서 자기가 부리는 사람들도 나눠주고 자기도 갖고 또 로마의 세금도 바쳐야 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있었기 때문에 아주 이 사람들은 자기 동족으로부터는 배신자로 낙인을 찍힌 사람들이었고 함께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것입니다. 얼마나 살면서 고달팠겠어요. 자기 동족에게도 인정받지 못해 때로는 가족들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아니면 또 그것을 누릴 수도 있었겠죠. 이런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마음에 부담이 있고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듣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러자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어찌 저런 사람들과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가 이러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가신다는 얘기를 하시고 열 드라크마가 있었는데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을 때 그 한 드라크마를 찾는 그, 그 주인의 마음을, 여인의 마음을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이 드라크마라고 하는 것은 결혼 예물로 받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결혼 반지를 받는 것처럼 그 열 드라크마를 받았는데 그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리면 얼마나 그 결혼 예물로 받은 귀중한 것인데 안타깝겠습니까? 그, 그 당시에 그 흙집이란 말입니다. 일 세기 때 지금같이 뭐 장판을 깔고 이런 건축물이 아니라 움집 같은 그런 흙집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드라크마가 빠, 그 잃어버리면 아주 찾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전부 이렇게 쓸어내서 그 드라크마를 찾는 그래서 얼마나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영혼들을 간절히 원하시는지 그것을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너희들은 의롭고 늘 자기 자신을 당당하게 여기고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이 세리와 죄인들, 이 사람들은 하늘을 우러러 정말 기도할 수도 없고 가슴을 치고 애통하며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이들이 잃어버린 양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오늘 세 번째 비유가 그 돌아온 탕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만 가장 집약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바로 오늘 이 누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 대한 그 하나님의 사랑, 또 드라크마 하나를 찾는 그 여인의 마음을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에 이 아들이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의 마음, 그래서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부부관계로 묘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언약관계로, 그래서 이 아내가 계속 나가서 음란한 행위를 하는 것, 이것을 이제 우상숭배를 하는 이스라엘을 비유로 하셔서 하나님께서 부부관계를 묘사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신약시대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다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와, 자녀와 아버지와의 관계로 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복음서에 보면 하나님을 늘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씀하시지 않은 것은 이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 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말씀하실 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외마디 말씀하실 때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죠. 왜 끊어졌습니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라니까 죄인은 하나님과의 아버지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지 않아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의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완전히 버림을 받는 것입니다. 그 버림받는, 내가 버림받아야 할 그 버림받음을 예수님이 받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라고 외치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전체에 하나님이 아버지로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사랑이 가장 집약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것은 탕자의 이야기가 아니라 탕부의 그 어, 이야기다. 하나님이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헤픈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자기를 버리고 또 아버지 죽어도 나는 이제 아버지하고 인연을 다 끊습니다. 이렇게 돌아갔던 아들을 끝없이 기다리시는 것입니다.
마냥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먼 발치에서 그 아들의 형상이 나타나자 정말 남루하고 초라해서 자기 아들인지 알아볼 수도 없는 그 아들이 직감적으로 자기 아들이라는 것을 깨달으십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 집 앞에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그 아들을 끌어안고 맞이하는 그런 그 아버지의 사랑을 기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이런 사랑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잘 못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우리가 잘 못 깨달아요. 근데 주님께서 이 탕자의 이야기를 하시면서 아버지께서 어떻게 우리를 오래 참으셨고 기다리셨고 그리고 돌아오기만을 원하셨고 무엇보다도 강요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억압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강권하지 않은, 강압해서 강제로 요구하시지 않는다라는 게 왜 그러실까요? 왜 이 아들 떠나지 않게 하실 수 있잖아요. 재산 안 주실 수 있잖아요. 그리고 못 가게 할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지금 이 당시 우리 시대에도 자녀들이 맘대로 한다 그러면 뭐 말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에는 굉장히 아버지의 그 가장의 권위가 대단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으라면 죽는 시늉까지 해야 하는 그런 가장의 권위가 대단한 그런 시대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는 이 아들의 요구를 들었다, 들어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강요하시지 않아요. 강압하지 않아요. 억압해서 안 하면 안 되게끔 그렇게 하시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강원, 강요해서 억압해서 억지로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그것은 사랑의 관계가 아닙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내가 너를 강요하고 억압해서 마지못해서 따라오게 하고 억지로 따라하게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사랑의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지 우리를 강요하고 억압해서 마지못해서 하도록 그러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어, 구역장 할 때였습니다. 어떻게 저를 이제 그 당시 조장이었어요. 팔십 년대니까 조장이었는데 저희 조장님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주, 아주 뭐 열심히 특심이었어요. 그런데 같이 얼마나 심방을 열심히 다녔습니까? 뭐 <laughs> 그 당시에 주의 종들보다 더 바쁘죠. 어, 그 뭐, 어, 매일 심방을 가는데 어느 날 이렇게 심방을 갔다 오면서 항상 그분은 이렇게 인상이 찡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어, 가는데 엘리베이터 안에서 그 어린 아이가 있었어요. 유치원도 안 들어가는 그런 아이가 있었는데 늦둥이가 있었어. 그 아이 손을 잡고 막 그 힘들어하는 거예요.
어, 하, 나를 소처럼 부려먹고 말이지 막, 어? 그 이렇게 소처럼 부려먹으면서 막 이러면서 하나님께 이제 힘드니까 그 이제 그 불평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지금도 그 생각이 나요. 어, 하나님이 우리를 소처럼 부려먹지 않아. 그때 제가 그걸 보면서 왜 저분은 저렇게 생각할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 가정주부로서 뭐 살림 살고 정말 누가 우리가 어떻게 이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내가 내가 누구 뭐라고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을 주시고 가서 기도해주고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주신 거 이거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적인가. 왜 저분 저렇게 생각하지? 제가 그 삼십 대 초반이었습니다. 그때. 그때도 제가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요하지 않아요. 힘들고 막 그렇게 나를 소처럼 부려먹어서 일하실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일시키지 않아. 힘들면 안, 안 해도 돼. <laughs> 안, 안 하고 푹 쉬고 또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시면 되는 것이지, 막 그것을 막 안 하면 그 막 나를 향해서 분노하시고 막 진노하시고 징계를 내리시고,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화가 난 그 아주 엄격한 아버지로 그렇게 인식하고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것을 예수님께서 결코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죠. 결코 강요하지 않아, 강압하지 않아, 억압하지 않아. 그리고 이 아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또라는 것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 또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찾으시는 하나님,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이번에는 떠나간 아들을 기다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찾으시고 기다리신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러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것에 대해 이 말씀이 그 당시 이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게 지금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아버지가 재산을 주지 않아요. 재산을 달라 그런다고 주는, 주지를 않습니다.
이 재산을 달라고 한다라는 것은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와 나와는 인연이 끝난 것입니다. 나는 아버지와 모든 관계를 끊고 이제 가서 내 뜻대로 살겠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코 어떤 아버지도 이 재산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아, 여기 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아버지는 그 돌아올 분깃을 다 나눠주고 살림을 다 이 아들의 분량에 줄 살림을 나눠주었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강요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억압하거나 우리를 아주 안 하면 안 되게끔 책망하고 징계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얼마나 인격적으로 대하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오래 참아주시고요. 우리 마음에 자원하는 마음을 주셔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어렵고 힘들고 마음이 뭐 여러 가지 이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쉼이 필요해요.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곤고하고 시험에 들고, 어, 그래서 저는 우리 여기 권사님들 또 우리 성도들 정말 열심히 주님 앞에 헌신합니다. 뭐 몸도 안 아끼고 물질도 안 아끼고 너무나 열심히 하시는데 어, 혹시나 마음에 힘들고 또 여러 가지 환경적인 것이 뭐 하나님이 물론 축복하시고 응답하시지요. 그러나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그런 오랜 기다림의 기간이 있고 또 하나님이 연단하시는 그런 훈련 기간이 있을 때 혹여라도 마음이 힘들고 시험이 오면 그땐 쉬셔야 하는 것입니다. 그거를 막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나를 징계할 거야. 이거 안 하면 하나님이 나를 혼낼 거야. 내 환경에 문제가 생길 거야. 이런 그 하나님께 딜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복을 주실 거야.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내 기도를 응답하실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는 걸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내가 행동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하실 거라는 그런 거래의 상황으로 신앙이 될 때가 여러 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하고 거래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모든 것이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이고 내가 주님 앞에 헌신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는 것, 어찌 나 같은 자를 들어 사용하셔서 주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셨는가, 거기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우리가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이 아들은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대로 다 나눠줍니다. 다 나눠주고 얼마 못 가서 왜 이럴까요? 자기중심적인 것입니다. 이 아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자기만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가족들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내 것 타서 내가 가서 내 개인주의, 내 이기주의로 나를 위해서 나를 즐겁게 하고 내 나야 오직 나, 나, 나를 위해서 살기로 작정한 이 아들인 것입니다. 이 아들이 나가서 그러나 그 자기 중심적이고 이기적이고 개인적인 삶이 얼마나 금방 끝장이 나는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에, 어떤 분이 아주 그 남편이 성공하셔서 굉장히 그 잘 되셨어요. 근데 이제 이 자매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데 제가 지금 복음을 전하는 자매입니다. 너무 부유한 거예요. 정말 하루에 한 벌씩 밍크를, 밍크를 산답니다. <laughs> 기분 나쁘면 나가서 밍크 사갖고 온답니다. 어, 그렇게 뭐, 그리고 뭐 아주 그, 하여튼 모든 환경이 유복하고 넉넉한 자매입니다. 이 자매에게 제가 계속 지금 복음을 전해요. 굉장히 듣기 싫어합니다. 어, 아주 그 어쩔 수 없어서 듣기는 하는데 제가 목사인 것을 알고 어, 듣기는 하는데 어, 이제 어떤 때로는 이렇게 듣기 싫어하는 표정을 아주 노골적으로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도 제가 복음을 전하는데 이 친구가 삶을 보면 너무너무 자기만 하는 거예요. 나는 부족한 게 없어. 어, 나는 남편도 성공했고 우리 자녀들도 다 잘 됐고 나는 부족한 것도 없고 내가 쓰고 싶은 거 마음대로 쓰고 그런데 내가 왜 종교를 가져야 돼? 나한텐 어, 내 삶이 종교야. 내가 종교야. 이런 개인적인 거, 이기적인 거, 뭐 이게 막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근데 보면 관계가 다 깨지는 거예요. 이 친구를 얼마간 이 친구하고 친하게 이렇게 잘 지냈던 그런 자매들이 관계가 다 끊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홀로 자기의 그 안정, 안전한 그 가정에서 이런 자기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홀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관계는 다 깨어지고요. 그 안에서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두려운 것이죠. 혹시나 어디 아파서 이제 죽을 병에 걸리는 것은 아닐까. 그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얼마나 그, 그 <laughs> 마음이 어렵고 힘들겠어요. 그래도 사람들과의 관계도 끊어지고 자기 혼자 이렇게 살면서 자기가 지금 가지고 누리고 있을 수 있는 것 때문에 그것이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관계를 다 깨뜨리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그런 개인적인 이기적인 이기적 이기심, 개인주의, 나중심적인 거, 이것이 바로 이 둘째 아들의 그 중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은 거 아버지께 받아서 나가서 오직 자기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 허랑방탕해지고 흉년은 들고 갈 곳은 없고. 여러분, 유대인들은 돼지를 굉장히 부, 그 부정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 부정한 돼지 치는 그, 그 돼지 치는 자로 들어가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는 이런 비참한 신세가 되었지만 그것을 주는 사람도 없었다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 십칠 절에 보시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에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이, 이 아이 둘째 아들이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지요. 자기가 아버지께 당당하게 재산 달라고 나는 밖에 나가서 내 맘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성공할 것입니다. 이러고 재산 받아왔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돌아간다라는 건 자기가 그렇게 당당하게 아버지께 재산을 달라고 했던 그런 자존심도 다 무너지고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간다라는 거, 이게 쉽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존심 때문에 안 돌아옵니다. 그리고 또 아, 여기 이렇게 일이 힘들고 먹을 게 없으니까 다른 직장을 구할 수도 있지요. 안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얼마든지. 근데 이 아들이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왜 돌아왔느냐? 지금부터는 이 아들이 돌아온 의도는 다른 데 가서 일거리를 찾을 수도 있고 자기 자존심 때문에 안 돌아올 수도 있고 또 형이 나중에 굉장히 조소합니다. 형의 그 조롱과 비웃음을 생각할 때 아유 나 집에 안 가 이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아들은 왜 오고 싶었을까요? 왜 돌아오기를 원했을까요? 자기의 죄를 아버지께 고백하고 싶었던 거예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것 때문에 돌아오고 싶어 한 거예요. 아버지에게 당당하게 나갔던 것. 그리고 형이 조롱할지도 몰라. 다른 데 가서 일하지. 내가 이 꼴로 어떻게 아버지를 가게, 집에 가겠어. 그 자존심 때문에 안 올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은 자기 죄를 고백하고 싶어 했어요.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니 이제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자기 죄를 고백하기 위해서 이 아들이 돌아가기로 결정을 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올 때 가장 먼저 죄를 고백하고 싶어져요. 하나님, 내가 아버지를 떠났던 죄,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불순종했던 거, 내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심을 알고도 내가 방황하고 내 뜻대로 살아왔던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께 고백하기를 우리가 원합니다. 이것을 고백해야만 우리 안에 진정한 회개와 돌아섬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머릿속으로 생각만 했지요. 나는 이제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어. 아, 나는 정말 몹쓸 인간이야. 이렇게 생각만 한 게 아닙니다. 생각한 것을 행동으로 옮긴 것이죠. 생각하고 일어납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먼 발치에서 이미 아버지는 그 아들을 보고 계신 것이죠. 이미 알고 계신 것이죠. 아버지가 그 아들을 향해 걸어가시는 거예요. 뛰어가시는 거예요. 돌아서기만 했는데, 그리고 방향을 바꿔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기만 했는데 이미 도착하기도 전에 이 밤마다 문을 열고 기다리시던 이 아버지는 그 아들의 형상을 보고 아들을 향해 걸어가시고, 그리고 그 아들을 자기 앞으로 끌어당겨 안으시고, 그리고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푸시는 아버지라는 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 이 하나님이, 이 아버지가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셔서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고 우리가 돌아올 수 없는 자였는데 우리의 죄와 저주와 사망을 담당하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돌아오기만 하면, 일어서 돌아오기만 하면 받으시고 그리고 먼저 달려오셔서 우리를 안으시는 그 하나님, 그 아버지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들이 말씀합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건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는 죄인이에요. 하나님, 나는 아버지께 돌아올 수 없어요. 나는 어떤 경우에도 아버지의 아들, 자녀라고 나는 일컬을 수 없어요. 철저한 회개와 자복함이 이 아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아버지는요, 과거를 묻지 않아요. 너 그때 왜 그랬어? 너 무슨 일이 있었니? 그때 무슨 그 과거를 책망하거나 비난하거나 들추어내시지 않는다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기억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것을 끌어내서 정죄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 용서할 때 그래 네가 그때 이러고 이러고 이렇게 했지? 그거 내가 용서해 줄게. 우리가 꼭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은 그런 과거를 묻지 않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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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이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이 어떠한 것인지 가장 정확하게 기록하신 것. 그래서 우리가 양을 찾았을 때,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도 그 목자는 잔치를 벌였습니다. 또 한 드라크마를 찾았을 때도 이 함께 잔치를 벌였습니다. 오늘 이 아들을 찾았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잔치를 베푸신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아버지는 이십이 절입니다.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였더라. 시편 백삼 편 십삼 절을 보시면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야훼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불쌍히 여기시고 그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돌보시는지 가장 집약적으로 말씀하신 것이 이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시고자 하실 때 어떤 내 의를 드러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더 이상 죄책감이나 과거에 매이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과거에 매여서 용서하지 못하고 분노하고 정죄함에 시달리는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기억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연약함이 있고 주님을 떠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용서하시는 아버지, 기다리시는 아버지, 그리고 아무 대가를 요구하지 아니하시고 단지 돌아온 것 하나만으로도 기뻐하시며 잔치를 배설하시는 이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사랑의 주인공이 되어져서 이 사랑은 변함없으십니다. 이것은 지속적이고 요동하지 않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신다. 그런 거 없습니다. 그 피값으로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피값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셔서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아버지의 사랑은 언제나 일관성이 있으시고 지속적이시고 변함이 없으시고 그리고 그 사랑은 끝까지 영원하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에 매인바 되어져서 우리가 이 신앙의 여정을 마지막까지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길 힘은 어떤 능력이 아닙니다. 권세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기면 어떠한 환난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곤고나 위험이나 칼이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자가 없으므로 우리가 그 사랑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사랑으로 무장되어지고 아버지의 사랑에 매인바 되어져서 우리의 남은 일생을 주의 사랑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고 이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 축복과 사랑의 통로로 세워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놀라우신 은혜를 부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성경에 이렇게 기록해 주셔서 저희는 아버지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깨닫습니다. 이 사랑을 받은 자로 조건 없이 일관성 있게 영원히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이 아버지의 사랑을 받은 자로 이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이 사랑 없는 세상, 이 고통과 눈물과 사망과 어둠 가운데 있는 이 세상을 향하여 아버지의 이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